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하시는 일에 참여하시고 새벽을 깨우시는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새벽마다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은 참 특별한 은혜이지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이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지 않겠습니까? 새벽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새벽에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은혜 주셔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열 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저히 수놓아 만들지니 매 폭의 장은 이십팔 규빗, 광은 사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앙장 다섯 폭을 서로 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하고 그 앙장에 연락할 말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락할 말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앙장 말폭가에 고 오십을 달며 다른 앙장 말폭가에도 고 오십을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오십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앙장을 연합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앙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장은 삼십 규빗, 광은 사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 앙장 다섯 폭을 서로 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드리우고 앙장을 연락할 말폭가에 고 오십을 달며 다른 연락할 말폭가에도 고 오십을 달고 놋갈고리 오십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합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앙장의 나머지 그 반폭은 성막 뒤에 드리우고 막 곧 앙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편에 한 규빗 저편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편에 덮어 드리우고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오늘 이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이 말씀은 성막의 덮개에 대한 말씀이죠. 성막은 일종의 가건물이라고 할까요? 텐트보다는 조금 더 집 형태를 갖고 있는 기둥, 골조 이렇게 하부에 해당되는 구조물 위에 천으로 지붕을 덮어 씌워서 해체하고 다시 조립할 수 있는 이동식 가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텐트보다 훨씬 정교하고 튼튼하게 지어진 이동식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성막 중에 오늘 말씀은 지붕에 대한 말씀입니다. 덮개에 대한 말씀이죠. 어, 해체를 해야 되니까 고정식이 아니라 조립하고 다시 이동한 다음에 다시 붙여서 성막을 다시 지을 수 있는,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죠. 지붕은 한 겹으로 덮는 것이 아니라 네 번 덮습니다. 그러니까 천으로 생각하시면 천 네 번, 천 넉 장을 덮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에서 볼 때 가장 먼저 맨 밑바닥에 가장 그 첫 번째로 지붕으로 사용하는 휘장은 수를 놓은 큰 천이죠. 이렇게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를 놓아서 그림을 이제 뜨개질 같은 걸로 뜨는 거죠. 음, 뭐라고 그럴까? 옛날에 그 어른들께서 어, 무늬, 문양을 뜨개질로 이렇게 꽃이나 이런 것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를 놓아서 천사를 그 그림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뜨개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지붕을 덮어야 될 만한 큰 넓은 천이니까 얼마나 큰 그림이죠. 그래서 큰 그림을 뜨개질로 수를 놓아서 천을 만든 다음에 첫 번째로 덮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겠죠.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를 놓은 큰 천을 먼저 첫 번째로 지붕 덮개로 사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자색, 홍색, 청색 이런 아름다운 실로 수를 놓은 휘장이므로 그 자체가 방수가 되거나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역할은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 위에 보호막으로서 염소 틀로 된 지붕을 한 번 더 덮습니다. 염소 틀로 된 휘장을 한 번 더 덮지요. 그래서 음, 그것은 염소 틀로 되어 있으니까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흰색. 흰색으로 된 염소 틀로 한 번 더 덮고 그 위에 다시 이번에는 틀이 아니라 가죽을 덮습니다. 이제 날씨나 일기, 또 보온, 또 비를 막아, 막고 야외에서 살아야 되는 곳이므로 안에 있는 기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비나 이런 것에 날씨로 보호를 해야 되겠죠. 안으로 비가 새지 않도록. 그래서 가죽을 덮는데 이번에는 수양 가죽을 덮습니다. 붉은색으로 된 수양 가죽을 덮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네 번째로 네 겹으로 해당되는 가장 겉 표면에 해당되는 덮개는 해달의 가죽입니다.
조금 더 튼튼하다고 볼 수 있겠죠. 제일 안에는 아름다운 수놓은 천, 그 다음에는 염소털로 된 휘장, 그 다음에는 가죽으로 한번 덮고 또다시 가죽으로 한번 덮어서 네 겹으로 지붕을 이렇게 덮는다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 안에서 보면 이렇게 그 안이 빛이 전혀 통과할 수 없는 그런 구조라고 할 수 있겠죠. 가죽으로 덮었으니까요. 그리고 네 번 덮었으니까 안에는 어둡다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네 장의 지붕으로 덮개를 덮는 휘장에 대한 말씀이 오늘 내용이죠. 이런 그 성막의 지붕을 참 네 번이나 덮었으니까 얼마나 겹겹이 정성들여 덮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이 덮개를 통해서 하나님과 또 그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무슨 말씀을 해주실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성막 덮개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겉으로는 해달의 가죽이니까 그렇게 어둡고 이렇게 아름다운 모양도 없고 그런 비를 보호하는 그런 튼튼한 이런 모양일 뿐이죠. 그런데 안에 들어가서 보면 첫 번째 지붕으로 사용한 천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성전, 성소 안에서 들어가서 고개를 들어서 지붕을 쳐다보면 굉장히 화려하게 되어 있죠. 아름답게 청색, 자색, 홍색, 베실로, 그리고 무늬를 천사의 모양을 수를 놓아서 한 것이니까 굉장히 화려합니다. 저는 평택에 있는 세계 성막 복음센터에 가서 실제로 성막 구조 그대로 지어놓은 건물에 가서 현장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그 가서 보면 참 남다른 또 은혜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흐름하고 가죽으로 덮어놓은 그냥 별 볼품없는 그런 곳이지만 안에 가서 들어가서 불을 켜고 지붕을 쳐다보면 아름답게 화려하게 수를 놓은 천사의 그림을 보고 있으니까요. 그런 장면을 생각하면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도 이렇게 마치 성막 지붕과 같이 겉으로는 별 볼품이 없죠. 그런데 내면적으로는 화려함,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 우리 믿음 생활이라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막은 절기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눈으로 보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의 집이니까요.
예수님도 성전도 마찬가지로 겉으로는 굉장히 초라해 보입니다. 볼품이 없습니다. 그런데 안에 가서 실제로 본질을 보면, 진면목을 보면 굉장히 영광스럽고 구별되어 있고 거룩하고 화려한 곳이죠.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성전도 그러하고 성전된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 모양도 이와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겉으로 화려함을 추구하는 믿음 생활이 아니라 그 정신이나 그 마음이나 우리 마음 안에 준비한 하나님의 집인 성전 그 자체는 얼마나 영광스럽고 화려하고 천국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니까요. 우리 신앙생활의 내용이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모양도 그렇습니다. 갈릴리 시골 나사렛 목수입니다. 겉으로 보아서는 누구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하시면 권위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질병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전할 때 보면 하나님의 아들임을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처럼 내 안에 하나님의 집인 성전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한, 또 예수 이름으로 믿음 생활하고 있는 한, 우리는 겉으로 화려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으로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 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십자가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겉으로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신 내면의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당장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막을 보면 우리의 가야 하는 길, 믿음 생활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예수님의 그 본질이 어떠한지를 금방 알 수가 있죠. 겉은 가죽으로 거칠고 볼품없지만 실제로 눈을 들어 지붕을 쳐다보면 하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내려다보시고 지키시는 그런 특별한 거룩한 장소, 그것이 성막 덮개에서도 얼마든지 짐작하고 경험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성막이 그러하듯이 예수님의 모습이 그러하듯이 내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생활도 겉으로는 볼품이 없고 또 현실적으로는 고난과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내면은 아름답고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곳, 십자가의 길이지만 영생이 있는 생명의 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걸어가는 이 믿음 생활이 하나님의 눈에는 참으로 아름답게 보여지고 기쁘게 받으시는 길이요, 영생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보면 미련하고 별 볼품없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진면목을 알고 가치를 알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 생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성막 덮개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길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가 보면 겹겹이 지붕을 덮어놓았으므로 깜깜하죠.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그곳에서 기도할 수 있고 진설병을 올려놓을 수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등잔대가 있어서 빛이 있기 때문이죠. 그 빛 때문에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분향단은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되는지를 내가 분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빛으로 그곳에 계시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손을 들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천사가 손을 벌려서 날개를 벌려서 하늘에서 보호하고 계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들어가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가서 거룩한 모습으로 앞을 바라보고 옆을 바라보지만 꼭 해야 될 것은 눈을 들어 하늘을 보는 것입니다. 그 순간 천국의 모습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영광이 어떠한지, 천사가 날개를 펴서 보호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도 내가 목숨을 잃지 않고 생명을 유지하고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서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도 목숨을 잃지 않고 호흡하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라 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 있을 때 천사를 보내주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도록 두 팔 벌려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죠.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서 지붕을 쳐다볼 때, 천정을 쳐다볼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우리에게 은혜로 생명을 허락해 주실 뿐 아니라 천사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의 덮개를 생각하고 우리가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허락하는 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하나님 오늘 또 기억하며 살게 해주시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두 팔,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시고 두 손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인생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가보지 않고 이렇게 글로서 말로서 설명하는 것으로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고 또 미국에는 필라델피아에 있고 한국에는 평택에 있습니다. 옛날에 지었던 성막과 동일한 크기 또 동일한 모습으로 있는 그런 곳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는 직접 현장 체험해 보시고 실제로 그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들을 한 번씩 경험해 보시면 참 믿음 생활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그 현장에 있다 생각하시고 그 현장에서 천사의 날개를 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 오늘 말씀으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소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존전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어둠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빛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곳에서 말씀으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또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그 모든 인생의 그 걸음걸이, 걸음걸음마다 또 삶의 현장마다 하나님께서 마치 천사를 보내서 날개 아래 품고 계시는 것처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인 것을 오늘 또 깨닫고 주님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은혜 안에 머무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순종으로 살아갈 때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겉으로 화려함을 추구하지 않게 하시고 내면의 거룩함과 깨끗함을 추구하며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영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내 마음 안에 있는 모든 악한 생각들 몰아내게 하시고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기뻐하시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참으로 복되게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